수주와 관련해서 지식재산권 분쟁이 있는데 그와 관련해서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상황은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웨스팅하우스가 2024년 8월 26일 날 체코 반독점 사무소에 진정을 했고요. 그죠? 지재권 위반이라고 하면서 진정을 했고 거기에 대해서 체코 정부는 주장을 일축을 했습니다만 어쨌든 현재 이렇게 지식재산권 분쟁이 현재 이제 진행 중인 거죠.
네.
네. 그래서 이 상황을 보면 그 전에 2022년 11월에 한수원이 이것이 뭐 걱정이 된 것인지 어쨌든 2022년 11월에 미국 에너지부에 직접 서류를 제출해서 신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2023년 1월 19일에 관계 법령에 따라 미국 또는 미국 법인이 신고해야 한다라고 하면서 미국 에너지부는 불인정을 했어요. 그래서 왜 이것을 그때 당시에 한수원이 직접 신고를 했나요?
왜 직접 했나요?
예, 왜 직접 신고했습니까? 이거는 미국 연방 규정에 따라서 하신 건가요?
그 수출 통제 절차, 양국의 수출 통제 절차에 대해서는 우리도 원안위가 이제 수출 통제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양국의 그 기업들이 예, 그거를 충분히 준수한다는 그런 차원에서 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 절차에 따라서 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미국 연방 규정도 있고 수출 통제 절차에 따라서 했다라고 했는데 지금 보면 어쨌든 과거에 여러 이제 분쟁이 비슷한 분쟁이 있었잖아요. 그럼 사실은 예상할 수 있었던 건데 이 상황을 예상할 수 없었습니까?
어떤 상황 말씀이십니까?
그러니까 분쟁이 있을 거라는 상황.
아,
네. 어쨌든 나중에 말씀하시고요.
네네네.
그래서 분쟁이 예상됐다라고 저는 보이고요. 많은 분들이 또 보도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분쟁이 예상이 됐는데도 그냥 진행을 한 것 같아요. 굉장히 아쉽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서 보면 어쨌든 여기 답변에서도 나와 있듯이 한수원이 원전을 수출하면, 체코의 원전을 수출하려면 미국 에너지부의 수출 통제 절차를 거쳐야 하고 그 신청 주체가 웨스팅하우스여야 한다. 또는 미국 에너지부에 직접 그 절차를 거쳐서 같이 협의를 해야 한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런데 제가 볼 때 어쨌든 이 문제는 말이죠. 겉으로 보면 웨스팅하우스하고 우리 한수원 간의 계약 간의 분쟁이라든가 체코하고의 분쟁, 체코하고의 계약 관계에서 웨스팅하우스가 중간에 지식재산권 분쟁을 일으킨 것으로 보이지만 아시다시피 이런 문제들은 전부 이제 결국에는 우리가 큰 틀에서 보면 우리가 NPT 체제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게 큰 틀에서 결국은 전 세계적으로 NPT 체제에서 핵 확산 금지 체제가 있기 때문에 이게 그렇게 쉽게 되기가 어려워요.
네, 네.
사실은 독자적으로 이런 원자력 <clears throat> 발전 기술을 수출한 나라도 거의 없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3차 조약 상태인데요.
한국이 원자력 관련 시설이나 물질을 영외로 반출할 때 미국의 동의를 최초로 1회를 받아야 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clears throat> 한수원이 체코 원전 사업을 수행하려면 미국 동의 없이도 가능한 건가요?
지금 그 위원님께서 미국 로스쿨 나오셔서 잘 아시는 것 같은데요. 이게 양사 간의 licensing에 대한 이견이 있지만 그 분쟁이 이제 어떤 수준까지 진행이 될지는 아마 자기들도 뭐 예상을 못했던 것 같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수출 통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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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한데 여기 시간이 너무 그래서 제 얘기를 다 하고 나서 나중에 한꺼번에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볼 때 어쨌든 간에 바라카 원전 때도 그런 사례가 있었고, 근데 이제 우리 정부의 입장을 얘기를 보면 보도에 보면 독자 기술력이 확보가 돼 있었기 때문에 이 경우는 괜찮다라고 판단했다 이런 보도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미국의 주장은 원천 기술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가 볼 때는 이것은 NPT 체제상 통제 절차를 넘어갈 리는 없을 것이다라고 예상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지난 2023년 4월에 대통령이 미국 국빈 방문을 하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때 대한민국 1호 영업사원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네, 네,
그래서 좀 아쉬운 게 뭐냐, 그 당시에 상당히 전 미국도 그렇고 미국 정가도 그렇고 우리나라에서도 그 당시에 상당히 이제 북핵에 대한 7차 핵실험 이런 위기 의식이 상당히 고조돼 있었기 때문에 뭐 일각에서는 NPT 10조에 따라서 뭐 핵무장에 대한 주장까지도 일각에서 나오고 있었지만 그것은 뭐 국방에 대한 얘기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 얘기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볼 때는 어쨌든 협상력의 우위가 상당히 우리가 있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런데 왜 원자력 협정 개정을 요구하지 않았는가 궁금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검토하고 있는지 말씀을 해주시고요. 지금이라도 저는 지금 보면 미국에서 공화당이나 민주당이나 비핵화를 지금 강령에서 삭제를 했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
예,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국방에 대한 고민도 많이 해야겠지만 그런 것들을 일단 차치하고라도 우리가 산자위 차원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일단 에너지 협정은 원자력 협정은 저는 이것 좀 개정해야 되는 거 아니냐. 우리가 이런 상태에서 계속 이렇게 수출할 때마다 이렇게 하는 게 맞냐. 그리고 이것을 놔둔 상태에서 그냥 의욕만 앞서가지고 계속 이렇게 하고 또 분쟁이 생기고 그리고 나서 또 다시 국민들한테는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저는 이런 식으로.
네, 의원님 그 중요한 문제를 지적을 해주셨는데요. 이게 원자력 협정을 그 개정을 하는 문제는 아까 말씀하신 그 NPT 비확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핵무기나 이런 것들이 이제 복잡하게 얽혀 있는 문제다 보니 좀 복잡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문제는 국무부하고 우리 외교부하고 그동안 주로 이제 주도권을 가지고 논의를 해왔었던 문제고요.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원전 산업에 관련돼 있는 에너지 협력 문제를 그래서 우선적으로 풀어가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근본적인 문제를 손을 대기에는 한꺼번에 모든 걸 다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미국하고 우리가 그 수출 통제 절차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출 통제 절차를 준수하고 이걸 제대로 해결을 하게 되면 원자력 발전은 원전 에너지 협력 차원에서 같이 양국이 협력을 해가지고 지금 키워나갈 수 있는 그걸 하고 이걸 통해서 신뢰를 구축한 다음에 지금 저 의원님께서 정확하게 지적하신 대로 향후에는 원자력 협정을 보다 좀 근본적으로 개선을 해 나가야 될 거라고 봅니다.
그 얘기는 거기에 대해서가 아니라 그 협정 안에 어떤 부수적인 내용으로 일단 이런 어떤 에너지에 대한 것만 합의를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근본적으로 그렇게 하지 않고서 계속 이렇게 하는 것은 저는 굉장히 문제가 있다.
그렇습니다. 그 중요한 지적인데요. 근데 이제 저희가 그 뭐 중간에 그 이제 이 탈원전 정책도 하고 이 원전 관련된 정책이 워낙 이 스윙이 컸기 때문에 상대방 국가로서는 좀 신뢰가 훼손이 된 부분이 있어서 이 원자력 협정을 지금 좀 개정을 하는 문제는 조금 시기상조인 것 같고 저희가 이렇게 신뢰 구축을 한 다음에 그 말씀하셨던 그 부분을 꼭 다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언주 의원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8025-2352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